안녕하세요, 찐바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공, 포결 신장, 가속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영상 한번 찍을게요. 이 스킬은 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피스 올리려면 그냥 내력 관리가 최고인데, 그리고 이 템트리의 장점은 쉽습니다. 네, 어려울 게 없고요. 쉽고요. 오토마우스 사용을 안 해도 충분히 가속이기 때문에 이 번만 눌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 설정에서 눌리고 있으면 사용 지속적으로 나가는 거 설정해 주시고요. 일단은 염화지, 유성지, 씨브이죠. 이건 최상급 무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야 명중시 매초 내력 이 회복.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상도 걸죠. 유성지를 떨기면 화상 상태인 적 명중시 내력 일 회복. 내력 수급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리고 빅뱅 신장, 이것도 내력 수급을 위해서 필요하고요. 최상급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충격포 상급 쓰고 있고요. 홍령장 최상급 쓰고 있습니다. 자, 일단 불씨가 다 모이면은 충격포를 쓸 경우, 어, 화상도 걸죠. 이따가 홍령장의 쿨타임 직발이고요. 바로 가속 상태가 됩니다. 자, 둘, 셋. 오스템 모으고 쏘면은 이번에 녹색 테두리에 반짝반짝거리죠. 홍령장도 반짝거리고 가속 상태라는 겁니다. 질, 질을 모아서 터트리면 반짝거리죠. 가속 상태입니다. 빠르죠. 저렇게 가속을 발동시키는 방법이 있고, 또 가속을 어떻게 발동시키냐, 눌리고 있어도 한번 쓰고 나서 가속입니다. 자, 이렇게 쓰면은 내력이 상당히 딸려요. 그렇죠? 그리고 포결신장 같은 경우 최상급 쓰셔도 됩니다. 옵션은 똑같고 데미지가 좀 더 얘가 셀 뿐. 최상급 쓰다가 바뀐 겁니다. 내력 관리 어떻게 하냐, 일단 C, V, 염화지, 유성지를 갈깁니다. 그 다음에 갈깁니다. 내력 수급이 좀 되죠? 그래서 내력을 채우고 일 번을 누르면 또 차죠. 내력이. 홍령장까지 써주고요. 다음 또 달면은 빅뱅 신장을 또 씁니다. 다음 또 써요. 다음 쌍용파도 쓰고요. 또 계속 땡깁니다. 그 다음에 또 요걸 쓰면은 내력이 차죠? 또 땡겨요. 그 다음에 씨브이 또 쿨이 오죠? 반복입니다. 쏘다가 평타 한번 섞어주고, 평타 한번 섞어주고, 요거 쏘고 땡기고, 평타 써주고 써주고, 이런 딜 사이클로 갑니다. 또 써주고 또 땡기고. 이 사이에 이제 우리 편에 장악도 들어가고요. 네, 협공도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또 내력 수급이 또 계속돼서 무한으로 계속 땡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신공패를, 신장을 쓰셔야 됩니다. 신공패를. 신장. 연포가 있는 분은 연포를 쓰셔도 되고요. 근데 연포는 좀 비싸요. 음, 열 배 차이 정도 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열화장 쓰시면은 치명타시 내력 일 추가 회복. 그러면은 평, 평타에 한 방 차고 치명타 좀 이가 차는 겁니다. 내력 수급이 좋고요. 여기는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 볼게요. 이쪽에도 내력 수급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 딱히 이쪽은 많이 안 써요. 이쪽은 많이 쓰질 않습니다. 신장마 이런 거. 저는 뭐 최상급 쓰고 있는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얼음꽃도 최상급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화염폭발 여기도 최상급 쓰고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쏠쏠합니다. 반격포를 쓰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반격할 수 있는 스킬이 없다 보니까 화염폭발로 튕기기가 가능합니다. 사체 걸고 돌리면은 판정이 은근히 좋아서 예, 다 쓰고 나서도 나중에 날라와서 좀 튕겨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쓰는 게 이거 결빙공 최상급 내상해제 쌉니다. 이거 쓸 경우 에이치피가 사십 퍼센트가 찹니다. 무려 생명력 사십 퍼센트 차죠. 대신에 쿨이 삼 분으로 좀 깁니다. 급박한 상황 때 피탐도 할 수 있으니까 요거 저는 채용해갖고 쓰고 있고요. 사 번 스킬 이거는 뭐 저는 원기옥도 쓰고 왔다 갔다 그냥 <laughs> 쓰고 있습니다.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자겸이 좋고요. 자겸 씨씨기는 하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한번 돌려볼게요. 중간중간에 평타를 저는 눌리고 있거든요. 계속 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그래야 뭐 저기 쓰니까 당기다가 한번 터트려주고 이것도 두 번 갈기고 평타 한번 섞어주고 다시 쓰고요. 섞어주고 평타 이것도 써주고 이거 터트리고 또 쓰고 해당 상태 계속 유지되죠? 이런 메커니즘을 합니다. 거질 안 딸려요. 중간중간에 평타 한번 쳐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평타 넣어주는 거. 화상 관리도 해주면 좋고요. 그냥 이거 쿨 올 때마다 쓰면 화상 관리는 돼요. 충격포.
쏩니다. 하다 보면 몸에 익어갖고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이것도 써주고 그런 느낌으로 합니다. 어, 숙련이 된다면은 이런 빙용파도 내력 수급이 되거든요. 사인가 온가 찹니다. 이런 것도 쏴주면서 아마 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올렸고요. 뭐 어려운 게 있으면은 와서 물어보세요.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보통은 <laughs> 연포를 많이 씁니다. 네, 이쪽은 잘 안 쓰는데 쓰고 싶다면은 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뿅!